안녕하세요. 김개미 주식투자랩입니다. 시월의 마지막 한 주가 시작을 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은 팔월부터 급격하게 이어졌던 폭락세가 진정이 되고 시월 들어오면서부터 추세 반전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 주말간의 국내외 이슈들을 함께 살펴보고 국내 주식시장과 환율 흐름을 차트적으로 함께 체크를 해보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도 얘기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난 주말 사이에 미국 연준의 몇몇 의원들 사이에서 이제는 금리 인상의 속도를 조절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지난 금요일에 강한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샌프란 연은 총재 단계적 축소 논의야 연준서 속도 조절론 점화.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에서 금리 인상 속도 조절론이 급부상하고 있다. 당장 이 주도 남지 않은 십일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정례회의까지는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 한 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이 유력하지만 연말부터 인상폭 완화를 도마 위에 올려야 한다는 견해가 속속 제기되고 있다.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이십일일 버클리 캘리포니아대 연설에서 지금이 기준금리 인상폭의 단계적인 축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할 때라고 생각한다. 지금이 단계적 축소 계획을 시작할 때라고 말했다고 어, 마켓워치가 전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얘기를 했듯이 이제 벌써 다음 주네요. 십일월 이일인 다음 주 수요일에 미국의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에프오엠씨 미팅이 열리게 되는데 이미 이번 에프오엠씨 미팅에서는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올릴 것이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번 발표된 미국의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웃돌면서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꺾이지 않고 있다는 판단이 서면서 일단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를 올릴 것은 거의 모든 투자자들이 아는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미 주식시장에 선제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잘 알려진 악재는 더 이상 악재가 아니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부분은 이미 시장에 반영이 충분히 되어 있는 상황이고, 혹시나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아니라 일 퍼센트 인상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공포감 또한 주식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오히려 이번 에프오엠씨 미팅에서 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결정이 나고 나면 일 퍼센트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사라지면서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이제 더 걱정을 하던 것이 이렇게 보시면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가, 어, 현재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십일월 금리 인상을 지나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십이월에 남아있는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 미팅에서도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올리면서 기준금리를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공포심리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번 주말간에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를 조절을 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앞서 봤듯이 나오면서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연준이 금리를 얼마나 올릴지를 예측하는 페드워치를 보시면 이번 십일월 이일 금리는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올릴 것이라는 것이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상황이고, 원래는 여기에 영 점 오 퍼센트가 없고 일 퍼센트를 올릴 가능성이 있었는데 앞서 얘기를 했듯이 주말간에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 조절에 대한 의견이 나오면서 현재는 일 퍼센트 가능성은 없어지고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가능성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만약에 그럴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지만 다음 주 금리 인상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발표가 나오면 진짜 전 세계 주식시장은 엄청나게 강한 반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원달러 환율 또한 이따가 차트를 함께 보겠지만 강하게 하락 쪽으로 꺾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가능성은 낮지만 저 또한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갖고 조금이나마 기대를 하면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다음 주에 함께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현재 국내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레고랜드 사태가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 정부가 긴급하게 채권 시장에 오십조 원 플러스 알파의 자금을 투입하며 유동성 공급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레고랜드 부도 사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강원랜드에 레고랜드라고 하는 레고 테마파크 놀이공원이 건설이 되었는데, 이걸 짓기 위해서 강원도가 주관해서 강원도 중도개발공사라는 회사를 설립하고 돈이 필요하니까 회사채 어음을 발행해서 투자자들에게 돈을 투자 받았는데 투자자들이 뭘 믿고 투자를 해주겠어요. 그러니까 강원도가 나중에 혹시 못 받을 상황이 생기면 대신 갚아주겠다고 보증을 서주고 투자자들도 강원도를 믿고 투자를 해줬습니다. 근데 이제 레고랜드를 오픈을 준비하면서 안에 있는 상가들을 분양을 해서 그 분양대금으로 만기가 돌아오는 채권들을 갚으려고 했는데 이게 계획한 대로 분양이 잘 안 되면서 회사가 갚을 능력이 안 됐고, 그러다 보니 결국 회사가 부도 처리가 돼버렸어요. 그러니 이제 투자자들은 당연히 강원도로 가서 보증을 한 대로 투자한 돈을 대신 갚으라고 했는데 어, 강원도가 싫다고 하면서 그 강원도 중도개발공사 회사가 회생 절차를 밟을 거라고 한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업이 회생 절차에 들어가게 되면 법원에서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돈을 빌려준 채무자들에 의한 가압류, 가처분 등의 권리 행사가 금지가 되고, 아무튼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가 터진 거예요. 강원도는 어쨌든 우리나라 지방 정부인데 보증을 섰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갚지 않겠다고 해버리니까, 아니 지방정부도 돈을 갚지 않는데 기업의 채권은 더 위험한 거 아니야 라는 분위기가 번지면서 회사채에 대한 전반적인 신뢰가 바닥으로 급락을 했고, 채권 이자율이 급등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리스크가 있는 기업들은 자금을 융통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치닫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특히나 이 중에서 건설, 증권, 은행 등 레고랜드 사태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을 수 있는 업종 등에서 레고랜드 사태발 금융위기가 터질 수 있다는 얘기까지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부가 이런 사태가 더 심각해지기 전에 정부에서 긴급회의를 통해서 오십조 원 플러스 알파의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해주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오십조 원에는 이렇게 레고랜드로 무너진 채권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채권시장 안정펀드, 채안펀드에 이십조 원, 그리고 직접적으로 회사채를 매입하는데 십육조 원, 증권사를 지원하는데 삼조 원, 그리고 주택 관련 기관에서 사업자들의 보증을 서주는데 십조 원 등으로 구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정부에서 수습에 나서면서 레고랜드발 금융위기설에 대해서는 일단락이 되는 분위기인데, 문제는 최근까지도 심각한 인플레이션 문제를 잡기 위해서 미국을 필두로 급격한 금리 인상 등 긴축 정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 오십조 원을 투입하는 것은 긴축 정책과는 반대되는 양적 완화 정책의 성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물가도 문제지만 그보다 과연 이번 유동성 공급 정책이 환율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가 가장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레고랜드 사태가 수습이 되고 유동성 공급까지 한다고 하니까 주식시장에서는 와 하고 환호를 할 수 있겠지만, 이번 영국의 감세 정책 논란으로 파운드 가치가 폭락을 했었던 것과 같이 원화 가치를 하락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어서 원달러 환율이 어떻게 움직여 나갈지를 집중해서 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식시장이 추세적으로 상승 쪽으로 반전이 되기 위해서는 주식시장과 역의 상관관계, 즉 반대로 움직이는 특성이 있는 원달러 환율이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로 진행이 돼야 할 텐데, 이번 레고랜드발 유동성 공급이 원달러 환율에 얼마나 영향을 끼치게 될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내 주식시장 어, 차트와 원달러 환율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난주에 마지막으로 시장 흐름을 봤을 때가 어, 이때 수요일이었죠. 여기서 이렇게 지난주 수요일까지 이런 식으로 W자를 만들면서 바닥에서 추세 반전이 되는 구간을 형성하고 있다고 했고, 여기서 하락 조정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번 하락 조정이 이 전 파동의 저점 위에서 끝나고 다시 상승 파동으로 넘어갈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일단 오늘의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까지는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파동의 저점을 높여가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상승 파동이 조금 더 가까이서 볼게요.
이번 상승 파동이 이 전 상승 파동의 고점인 이천이백육십육 포인트를 상승 돌파해 줄 수 있느냐가 이번 주 관건으로 보이는데, 만약에 여기서 힘을 더 받지 못하고 결국 이천이백육십육 포인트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꺾인다면 상승보다는 상승과 하락을 비슷한 강도로 반복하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여 나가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시장 흐름에서 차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일 차적으로 이 팔월부터 진행되고 있는 이 빨간색 이 하락 추세선을 주가가 상승 돌파를 할 수 있을지니까 계속해서 시장 흐름을 차트적으로 추적해 나가면서 상황을 주시하도록 할게요. 자, 원달러 환율 차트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원달러 환율의 흐름이 국내 주식시장의 앞으로의 흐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주식시장의 최근 흐름과 비슷하게 원달러 환율이 지난 구월에 이때 천사백사십이 원으로 고점을 찍고 나서 시월 달에는 이 고점을 다시 상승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저항을 이렇게 위에서 받고 있는 상황이죠. 보시면 앞서 주식시장은 바닥에서 W자 형태를 만들었던 것과 상반되게 원달러 환율은 이렇게 반대로 W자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M자 형태로 이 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에도 다시 이렇게 상승 돌파를 시도를 했다가 저항을 또 받은 상황인데, 앞으로 주식시장의 방향은 원달러 환율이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진정이 되고 어, 하락 쪽으로 추세를 꺾여서 떨어지게 될지, 아니면 결국 고점을 또 상승 돌파를 하고 환율이 천오백 원을 향해서 상승하게 될지에 의해서 결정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이번 레고랜드 사태를 막기 위해서 정부가 진행한 유동성 공급이 환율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전고점을 상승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까봐 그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고 있는데, 주말간 미국에서 금리 인상 속도 조절론이 나오면서 달러 가치가 상대적으로 원화보다 더 크게 약세 전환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어느 효과가 더 크게 작용을 할지는 지켜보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투자자 입장에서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멘탈 관리를 해 나가는 데에 중점을 두고 대응을 해 나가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잠깐 코스피 지수의 연봉을 보시면 차트적으로 시장은 이때 이천 년 닷컴 버블 이후로 이십 년간 아래에서 이 정도 기울기의 상승 추세선을 형성하면서 상승을 이어왔다고 판단이 되는데, 올해 이십이 년도 한 해 동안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음봉을 그리면서 하락을 했으며 현재 이 장기 상승 추세선의 이렇게 수렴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올해를 지나 이십삼 년도 내년으로 넘어가면서는 이때 이천팔 년을 지나 이천구 년도에 지난 음봉을 다 덮는 양봉이 이렇게 나왔던 것처럼 이번에도 이십이 년도의 음봉을 다 커버하는 긴 장대 양봉이 이어질 수 있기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십일월부터는 시장의 찐 반등이 나와주기를 기대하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